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이제 업무 중인데 혹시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네. 아, 예, 저는 훼밀리익스프레스 업무지원팀에서 해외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혜성 차장이라고 합니다.
그 혹시 지금 이메일 답변 나가시고 계셨나 봐요.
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잠깐 뭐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우선 해외에서 지금 중국 파트너가 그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해외 영업부 담당 이메일로 지금 수입 대행을 해줄 수 있는지 문의가 들어왔고요.
실제 실무에서 mailing 하는 게 있잖아요.
네.
그 총 업무에서 따지면 어느 정도 비율이 되는지, 네.
사실 포워딩 업무에서는 거의 뭐 100%를 따졌을 때 한 90% 정도가 영어로 전문을 주고받는 일이 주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냥 팀 내에 제 개인적인 메일 함에만 개수를 말씀드리면 적어도 하루에 100개 정도 이메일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영어에서 이제 뭐 영역이 있잖아요. 읽기가 있고 뭐 쓰기가 있고 말하기가 있는데 저는 저희 일에서는 reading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여보세요. 패밀리입니다. 그 onboard가 언제였죠? 네. 아, 근데 이게 아마 시간상 지금 가 있을 확률이 높아서 이거는 제가 중국 지사랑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So for this shipment, where is the container located now?
아, 네.
CFS or CY?
Container is already in CY.
Then I know this must be a really hard thing to do, but is there any way we can get the cargo out from the container and switch this from sea to the air? Customer just called me for this matter.
As you know, we need to cancel the customs clearance, and it won't take some hours, but will take some days.
Sure. Mm-hmm.
It is very risky. I don't think it is possible.
But considering the berthing schedule at Shenzhen Port, we still have 5 days more to the loading. So could you please try to find some way, because customer will pay anything, whatever it costs.
방금 통화 끝나셨는데 혹시 어떤 내용이었어요?
네. 화주분께서 이미 출항 대기 중인 화물을 원래 해상으로 실으시려고 하다가 납기 일정이 너무 급하게 되어서 급히 전화를 해서 지사랑 뭐 정확한 상황과 통관 여부 이렇게 확인해서 예, 확인 중이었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회사 이제 취직할 때 영어 자격증 많이 준비하는데 그게 이제 업무와 상관성이 많이 큰가요?
네. 네.
어떤 기준을 갖고 계시냐고 실무진 입장에서 라고 물으시면은 저는 토익 점수 800점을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실무에서 쓰는 사실 영어는 대부분은 우리가 교과서나 뭐 책에서 배운 영어가 아니라 실무 용어가 반복적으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도 입사 초기에 비교적 제가 토익 점수가 높은 편이었어요. 제가 900점이 넘었었는데 사람들이 그 점수대에 갖는 기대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 기대에 비해서 내가 실무에서 쓰는 영어가 좀 많이 떨어져서 실망감을 주지 않을까 해서 초반에 외국인이랑 전화 통화하는데도 뭐 조금 숨어서 하고 목소리도 자신이 없고 뭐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한 2, 3년 지나 보니까 아, 이게 별거 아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도 열심히 언어 자격증을 취득하고 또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취준생에게 한마디.
네, 일단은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뭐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영어 공부란 게 되게 스트레스고 평생의 과업과 같은 일이잖아요. 근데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을 것 같고, 다만 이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비즈니스 영어를 잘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summarizing 하는 연습, 그래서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고 정확하게 요약하는 그런 트레이닝을 먼저 공부하실 때부터 하시면은 실무에 들어오셔서는 네, 전혀 문제 없이 잘 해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업무지원팀에서 항공 수출을 담당하고 있는 웬디입니다.
업무 하시는데 혹시 무슨 내용인 건가요?
아, 이거 보시면은 지금 중국 쪽에서 지금 deveining 작업 가능한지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창고에 문의를 해봤는데 deveining 작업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 내용을 말씀드렸고, 이제 뭐 비용 관련 얘기도 말씀드리고 하는 내용입니다. Rain, 你来说一下。
好，Hello，大家好。你们也知道，最近从宁波到仁川的船晚开很严重。
是的，从深圳出的船也是这样延迟。我们有个 consignee 遭遇了金钱损失，现在让我们赔偿。
他们的货贵吗？我没有看到那个账单和发票。
嗯，对的，这次的货物很贵，而且这次出的是一个大柜，货物数量很多。
你们知道他们是我们最大的顾客，我们不能丢掉那个 consignee 了。
有问题的话就告诉我。
근데 제가 중국어를 잘 몰라서 혹시 회의가 어떤 내용이었어요?
저희 주 고객사가 지금 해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새 너무 delay가 잦아서 지금 화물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사분들이랑 좀 중대한 사안이라 줌을 통해서 화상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회의를 많이 이렇게 자주 진행하나요?
보통은 통화를 더 많이 하긴 하는데 이렇게 사안이 중대하거나 저희 이런 주 고객사에 대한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줌으로 조금 심도 깊게 얘기하는 편입니다.
자격증으로 따진다면은 어느 정도는 되어야지?
제가 직접 실무를 하면서 느낀 바로는 이렇게 지사분들이랑 대화를 하는 정도는 한 HSK 5급 정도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저희 예를 들어 중국에서 오는 공문이나 문서들을 읽으려면은 한 그래도 6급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훼밀리익스프레스 업무지원팀의 박준영 사원이라고 하고요. 주로 업무는 Indonesia bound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로 업무할 때 writing이 좀 많은 편이세요? 아니면 회화가 많은 편이세요?
저는 진짜 둘 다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화로 업무를 많이, 제가 좀 영업적인 특성이 강한 업무다 보니까 전화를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결과를 이제 이메일로 메일을 보내줘야 돼서 이제 거의 50대 50인 것 같습니다.
실무에 오면은 어느 정도 수준의 자격증이 있어야 할까요? Indonesia 쪽으로는.
그러니까 적어도 현지인들이랑 이제 메신저를 주고 받아야 되니까 IM 이상은 돼야 그래도 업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몇 개 국어 하시는 거세요?
예, 3개 국어는 하는 것 같습니다. 영어, 인니어, 한국어.
보니까 근데 하나 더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거 말씀이세요?
부산어요.
예?
부산어.
부산어?
네.
뭐라? Ya, pagi Pak. Ya, tadi saya udah dapat shipper dari infonya. Itu yang quantity, jumlah kuantitinya yang 17 karton ke berubah 14 karton. Jadi nanti saya CIPL yang revisi terus sama draft PL-nya nanti akan kirim ya.
그 통화 내용이 혹시 어떤?
아, 네. 그게 내일 출항건이 하나 있었는데, 인도네시아 항공 수출건인데, 이게 지금 화주가 총 수량이 원래라면 17박스였는데 지금 14박스로 지금 수정이 됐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추후에 이제 돌아가서 이제 이메일로 발 송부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업무 중에 통화를 많이 이용하시나요?
네네. 네, 대부분 저는 전화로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메일로 서신만 주고 받는 것보다는 또 전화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뭔가 좀 더 믿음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in-ear로 메일 쓰신 건가요?
아, 네, 이게 인도네시아에 있는 파트너들한테도 이제 저도 어쨌든 영업 중에서도 또 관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있어서도 항상 성공하는 생활이 <laughs> 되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좋은 말만 보내는 거예요.
업무적인 메일 나갈 때 다 in-ear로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진 않아요. 저희 업무할 때는 항상 영어로 나가야 되고, 회사에서 in-ear를 메일로 쓰게 되면은 이제 다른 분들이 제가 연차일 때는 백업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업무적인 내용은 다 영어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실무 다를 수도 있다는 그런 긴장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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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람들 위해서 조언의 말씀이 있다면?
저는 항상 그냥 자신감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전화를 해서 나는 어디서 일하는 누구누구고 그래서 이렇게 일을 진행하게 됐는데 앞으로 잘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인도네시아로 말만 어느 정도 되면은 확실히 승산은 있다고 봅니다.